그그 그 음방 이런데 나가면은 근데 개인기 같은 거막 스킬 안 그러나? 이러서서 해도 됩니까? 어 당연하지. 해볼게요. 어. 응. <웃음> <웃음> 이런. 안녕하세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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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자. 예. 이 뭐야? 어이구야. 이이뭐이 뭐, 먹고 만두 좀 만두 전골인가? 샤브샤브니다 샤브샤브? 사부사부? 네. 샤브샤브는 그뭐 이렇게 이렇게 당가가 막 이렇게 이렇게 살짝 데쳐 가지고 먹는 거 아닌가? 요즘 아들은 이렇게 먹습니다. 아, 아 그래? 네. 어이. 니네 고향이 어디고? 저부산이 아니 부산이가 네야 이거 부산이가 네야이 고향 사람 만났네 그래 네. 그래 어쩐지 인상이 좋더라고 그럼요 그래 아이 그래 야이 사부사부 이거 니니니 먹고 싶다 했나? 네 오늘 밥도 안 먹었어요. 밥안 먹었어. 그 네. 당연히 밥 먹고면 안 되지. 밥 먹자는데. 어? 밥 먹자고 불렀는데. 아그러네그밥 아, 먹자는데 밥, 밥 먹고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식한 아. 사람들이 있어. 그저 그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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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준우 씨하고 막 이런 사람들 있어. 전 조카죠. 제 뭐예요? 네 아무것도 아닌데. 아 그래요? 저뭐 그런 게 있던데 저 아, 조카 아니에요 아네 그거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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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년전거 보고 왔나 아, 아 요즘 그거 안 한다 아, 와뭐 가족관계 뭐 이런 거 너무너무 복잡해져가 아, 이러다가 막 대한민국 제, 제, 전 국민 이다공시가될거 같아가 아, 우리 끊었는데 니네 할래 아, 아니요 하고 싶으면 해라 안 하고 싶어 요아 그래 <laughs> 어. 부산 어디 출신이시죠 네요요 요, 요, 지금 요요즘해요대고요왔잖요요요맞요요요 네. 어, 해운대고네 달맞이 고개. 어달맞이세요 여기 달맞이잖아 아, 아 여기가요? 이거 <laughs> 부산 달맞이 고기 우리 집에 지금 네가 왔잖아 아 맞다 아 맞다 야 그럼 너도 달맞이가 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여기 부산에서 나왔나 네 그래 자 이렇게 어, 요래 해가 어, 자 어른부터 어른부터 뭐였야지 원래는 이제 뭐, 막 버럭 소리가 나가야 돼 지금 네. 내가 니네 먼저 이렇게 딱 들었어 네. 언니는 이제 부산 또 해운대 고 동네 중이니까내용수할게자 <laughs> 어, 네. 음물라그어 네, 그래그래그래 그래. 맛있네 음야 이거 여기, <laughs> 여기 해장 되네 이 맛있네 야이 맛있냐 어 괜찮네 응그니 근데 음. 히는 그러게 그딱 보니까 네. 관상을 좀 보거든 배우 아이면은 가수인데 둘다 하고 있어요 둘다 하고 있나 네. 와내이 네, 관상 대 본다 진짜 뭐를 먼저 시작해 니 네, 그래. 이름이 뭐고. <laughs> 아, 아직 이름 설명 을안 드렸네. 어 이름, 이름도 설명해야 되나? 네. 어, 설명해봐. 제, 저는 조유리 이고요. 조유리? 네. 어. 그리고 부산에서 왔고, 음. 연기도 하고, 배우 하고, 어. 그리고 가수하고, 어. 같이 하고 있어요. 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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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그, 다른 그, 사람들은 그 하나만 하기도 힘든데, 그두 그 개를. 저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네 스스로를 네. <laughs> 그 좋아. 아니 이런 이런 자존감 있어야 돼요. 높아야 돼. 사람이 네. 자신감도 있고 네. 좋네. 그 어디 조 씨고? 저 네. 장영조 씨요 장영조 씨. 장영조 씨그 양바이지. 장영조 씨그 양바이야. 그 파는 어떻게 돼? 네? 파 파. 그게 뭐예요? 어 그거 잘 몰라요. 건데이 <laughs> <꼰대이> 파. <웃음> 건달이야? <웃음> 파가야 파를 알아야지 뿌린데 그것도 이게+ 이게 렇 가지를 친단 말이야 파가 이렇게 나뉘어요 아 몰라요 잘 그래 파까진 몰라요 네그저 저 엄마 아빠한테 뭐 물어봐 파가 어떻게 되는지 네 여쭤보고 그또 올게요 가수를 먼저 시작했나 배우를 먼저 시작했나 아, 음. <laughs> 아? 와, 와+ 와+ 와 한참 생각했노네아 제가 멀티가 안돼서요. <laughs> 야 이거 음식 뜨면서 대답이 잘안 되나? <웃음> 네. <웃음> 아 그러면은 하나씩에. 네. 저 노래요. 아 노래를 먼저 했어. <laughs> 네. 노래. 노래를 먼저 했어. 어. 뭐 어떻게 어떻게 데뷔했어 처음에 가수? 뭐 산전 수전 많이 겪었지. 네가? 오른쪽은. 응 오디션 프로그램 한번 하고. 어. 거기서 떨어지고 그러고 어. 연습생 하다가. 그래. 또 나갔는데 어. 거기서도 돼가지고. 그, 뭐, 두 번만에 됐으면 빨리 된거 아이가? 맞아요. 그, 뭐, 산전수제는 그렇게 없어. 그냥 한번 해봤어요. <laughs> 부담 안 가져도 된다. 이거 그냥, 그냥 편하게. 요, 신경 쓰지 말고. 어? 그냥 편하게 얘기합니다. <laughs> 음. 어떻게, 제 처음부터 이제 솔로를 이제 한 거야? 아니요. 2년 반 동안 어. 아이즈원이라는. 아이즈원? 네. 요, 저번에 그그저저저은비값이 그, 그, 가도 그그그 그, 그, 그 아닌가? 음. 뭐하는 기가? 그 이제 그그 그 끝나고 이제 솔로로 이제 데뷔한 거야. 네. 음 솔로로. 솔로 데뷔해가 그 노래 몇곡냈노? 노래 세곡 냈고, 음. 8월 9일에 이제 한곡 더 나와요. 8월 9일에? 음. 네. 아 신곡이 나오나? 네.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신곡 홍보로 나왔어? 네. 아 <웃음> 그래. <웃음> 네. 그 나오는 신곡은 네. 얼마만에 나온 거고? 제가 공백기가 길었어요. 와, 와, 와. 어. 재정비하는 시간이 좀 필요했고. 재정비. 네. 어. 뭔가 다음에 무슨 곡 하지 이런 거를 어. 회사랑 뭔가 심도 깊은 논의를 많이 했고. 그래, 그래. 그리고 드라마 미팅을 많이 봤어요. 아니, 네, 그 배우도 한다 고했잖아 네, 작품 준비하면서 미팅도 보면서 그냥 오디션을 많이 보러 다녔어요. 아, 그래? 네. 그래서 뭐 통과한 거 있냐? 다 떨어지고 한게 됐어. 요 다 떨어지고 몇개 봤는데? 뭐 일주일에 뭐두 개씩? 아 이제 두 개씩 봤는데 다 떨어지고 아한 한 개는 됐네 네 그게 뭔데? 뭐. 오징어 게임 됐어요 어? 오징어 게임 됐어요 네. 내.. 내가 아는 그, 그.. 그.. 오징어 게임인가? 네 그.. 그.. 이, <laughs> 위에 돼지 금통 이렇게 네. 456억 그 매달아 놓고 하는 그 오징어 게임 네 이번에 2탄 나온다 카던데 네. 니가 됐어 허언증 <laughs> <헌증> 아니에요. 근데 <laughs> 거짓말이면 이 찌기쁜다해. 허언증 아니에요 진짜. 타이밍 좋네. 우리가 섭외 잘했네. <laughs> 어? 와 그래 와 축가 한다. 그래서 그 8월 9일날 네. 그 나오는 그 신곡은 그 제목이 뭐야? 택시. 떻게뭐뭐 뭐, 노래 뭐뭐 뭐 내용이 뭔데? 제가 내일 데이트 거예요. 어. 데이트야? 네네 음. 내가 너무 좋아하는 남자랑 데이트인거예요 어, 근데 어. 시간 맞춰서 가야 되는데 제가 면허가 없어가지고 택시를 타고 가는데 어, 그래. 택시 아저씨가 자꾸만 시간을 늦으시는거예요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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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 아저씨 막 얼른 가주이소 약간 음, 음. 이런 느낌의 노래예요아내 어, 사랑을 빨리 만나야되면 시간 늦으면 안됩니다 네. 어. 그런 느낌이에요 가사가 그래? <laughs> 가사가 약간 음. 1분 1초 음, 불러봐 불러봐 터질듯한 음. 에러에에 돌로카스타. 맞아. 나도 진짜. 야, 요거 새로운 곡인데. 이건 지금까지 이런 곡이 나온 적이 없잖아. 그게 약간 킬링 어. 파트가 있는데. 킬링 파트 하면살짝 불러 봐라. <laughs> 택시. 그래. 응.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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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택시만 불러. 네. 택시. 택시. 한 12대는 왔겠는데 지금. <laughs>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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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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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자 노래가 이렇다니깐요자 이런 노래니깐요 나나 나나 택시 택시 나나 나나 택시 아 노래가 이래서 주짜가 괴롭대요 그 가사를 그 현직 택시 기사분이 쓰셨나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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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택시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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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택시 <laughs> 어, 진짜 택시밖에 없네. 확강인이 확 되네. 네. 오. 그래서 제가 어디를 어. 여기 가 그래도 가장 킬링 파트지 않을까 하고 했던 거예요. 어, 그렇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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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 애들이 또 택시 막 이런 거. 아 그래요? <laughs> 네. 그 저+ 저 약간 너무 저+ 저+ 저 평이하잖아 계속 택시만 부르면은 그 중간에 맞아요. 뭐 따블 뭐 따따블 이런 걸좀 넣으면은 따블 택시 지금 이, 여러분 한네번 불렀는데 안 오잖아 그 따블 따따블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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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그그음방 어. 이런 데 나가면은 근데 개인기 같은 거막 시키고 안 그러나 예능 나가면은 이제 예능 뭐... 그래 예능 많이 나갈 거 아니가네 맞아요 어. 개인기 있음으로 내 네, 하나만 가르치죠 음? 개인기가 없어요 아 진짜요? 어, 개인기 하나도 없어 그래서 요 나오는 사람한테 내좀 하나씩 배우고 있어요 저도 개인기가 없는 편인데 편이지만 있지 이제 제가 음. 데뷔했을 때 음. 개인기가 하나씩 무조건 있어야 하니까 그때 만든 개인기가 있어 요아 있어 어 뭔데 뭔데 일어서서 해도 됩니까? 어 당연하지 근데 이거 우리 집이다 생각해라어 네. 가도 부산인데. 뭔지 설명 안 하고 바로 들어가나? 아, 그 징징이 발자국 소리 내다가 마리오. 슈퍼 마리오. 네. 징징이가 슈퍼 마리오에 나오는 아이야? 아니야 둘이 다른 데 제가 섞었어요. 아 섞었어. 네. 징징이는 누구야? 징징이 스펀지밥에 나오는. 아 스펀지밥. 네. 어. 해볼게요. <웃음> <웃음> <응>. <웃음> <laughs> 그럼 가위 쳐봤는데 배워야 되니까 내가 내 걸로 만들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게 징징이 빨판이에요. 응. 빨판이 붙었을 때면 <laughs> 이런 소리 <식으로> 나잖아요. <laughs> 어. 네. 어. <laughs> 응. 했을 때 반응이 어땠어? 주변에서 무시하고 <laughs> 근데 저희 회사 언니들이 다 개인기가 어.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네. 다 그런 느낌이야 요리는 네. 어. 뭐 내한테 뭐 궁금한 거 없나? 그 처음에 음. 이거 대화가 필요해 하실 때가 혹시 몇 년도시죠? 기억나세요? 그거는 내가 한게 아닌데 아 맞다 김대희 깨그면 김대희 금마가 2000, 2006년도인가? 아 2006년도에 너몇 몇살이었고? 제가 살. 그때 여섯살이었는데 여섯살? 6살. 그때 제 이상형이었어요 누가? 그 김대희라는 개그맨 분 개그맨 김대희 금마가? <laughs> 사람 보는 눈이 없네 그, 그 여섯살 그 동심의 세계가 펼쳐져 있는 그그그그 응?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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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깨끗하고 맑고 순수한 아가 와 해피 그 응? 어? 개그맨 김대희가 그그그 그 이상형이었어 제 말이요 <웃음> <웃음> 잘 모르겠어. 그래, 그러면안 돼, 어? 근데 신고 홍보를 네. 너무 안 한가 이거? 그렇긴 해요. <laughs> 그 어떻게 해? 그 노래가 그 택시 그 가사가 택시 택시 택시, 택시 택시밖에 근데 어떻게 뭐? 근데 그 택시 택시 이 부분을 좀 그러면 깔아주시면은 그 이거 우리 인생 선후배님들이한번한번 네. 이게 저기 다 의리가 좋아. 이거 어그 누구 홍보하러 나오잖아. 요가하는 사람 없다. 어? 다 도와주려고 하거든. 그 요, 에한번 요, 카메라 보고, 한 얘기해. 우리 인생 선후배님들한테. 8월 9일에 제 솔로 택시가 공개됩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아, 근데, 내가 얘기, 여기 듣, 듣, 그, 들어보니까. 이네 연기를 잘한다고 우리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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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들이 네. 네 오기 전부터 막 칭찬을 자자하더라고. 근데 그 중에 뭐라 하더라? 술도년가? 수, 술 마시는 도시, 술꾼 네. 도시 여자들. 아, 술꾼 도시 여자들. 네. 그투운가그것서 네가 연기가 기깔났다고 막 아. 나한테 막 어? 막 얘기하더라고. 아, 네. 그럼 뭐 네. 욕 연기인가? 욕, 욕욕욕 연기인데 진짜 찰지게 잘한다고 나한테 얘기가. 궁금해서 어, 그런데. 어, 네. 어 그럼 뭐고 뭐 어떤 연기 한번 해 봐. 아니, 대사가 욕밖에 없어 가지고. 아, 니해 봐. 아, 그래도. 아, 궁금해서 그래. 얼마나 그 차, 어, 찰지게 잘하는지. 어? 내 직접 내 어? 근데 제가 욕, 아, 욕이라가지고, 이게 욕을 하기가 살짝, 저 약간 욕이라, 다 욕밖에 없어가지고. 마. 네네 임마, 내 임마, 고향 임마, 내 후배라. 내가, 어? 어? 잘 봐준 거야. 아, 죄송합니다. 오냐오냐 했더만 말이야. 어른이, 어른이, 한번 해봐라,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하고, 뭐, 하면 되지. 어이? 뭐, 이렇게 자꾸 빼놓 어, 말하는 사람이 무안하게끔 어이? 해방포트! 아, 씨X, 존네 몰래 숨어서 울지 마라 절대 그러지 마라 오늘 저녁에.